안녕하세요. 꽃사슴맘입니다. 오늘은 신청받은 너무나 옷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요, 음, 영상 보시면서 구독이랑 좋아요 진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신청도 많이 받고요. 그 다음에 반모는 다 받고 있어요. 그리고 친신도 두 명이나 들어와가지고 뚜엉이 설이랑도, 설이? 아무튼 걔랑도 친구고요. 자작구간 아이도 친구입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그 다음에 누구 이름은 닉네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분께서 노메이크업 아이 친구 되냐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. 근데 알람을 떴는데 댓글이 없는 거예요. 근데 어떤 날 다시 한번 찾아봤더니 댓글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답장을 해드렸는데 아직 음, 답이 없어요. 그러면 소개할게요. 먼저 이 옷은 제가 진짜 자작으로 만든 옷이고요. 양말로 만들었습니다. 이것도 양말로 만든 옷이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건 티셔츠고요. 이거는 뿔빈입니다. 뿔빈인데 뿔이 두 개 달려있는 뿔빈. 그다음에 이건 뿔이 한 개 달려있는 뿔빈이. 그다음에 이거는 칠천 원으로 주고 구매했던 멜빵 치마는 아니고 그냥 주름 치마인데 멜빵 추가하면 만 원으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티셔츠입니다. 잘 보면 구멍이 있어요. 다음 이거는 한 켤레에 삼천 원으로 구매한 아이들이고요. 다음 이거는 오천 원이고 팬티입니다. 다음 이거는 원피스예요. 이거는 모자고요. 이거는 티셔츠입니다. 이거는 제가 수제로 만든 옷입니다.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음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신청이 들어오면 바로바로 할 테니까. 아니, 자세한 설명은 어, 나중에 조리사 특집으로 보면 하겠습니다. 자세한 설명은 아마도 안 할 것 같아요. 아무튼 안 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내복들이고요. 한 쌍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얼마 주고 구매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티셔츠입니다. 제가 구매한 곳은 거의 다 돌스샵이고요. 용품 같은 거는 신발, 뭐 리무버, 스컬피, 이거랑 이거 핀이랑 뭐 그런 것도 있어요. 네, 이렇게 짧은 영상이지만 봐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하, <laughs> 아, 잠깐만, 한 손으로 잘 안 된다 하나요? 안녕.